안녕하세요, 미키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조승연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한국 테크노돔에 와 있는데, 야, 여기 무슨 미래에 와 있는 것 같지 않아?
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술을 연구하는 곳이 왜 이렇게 우주선처럼 생겼을까?
그러니까 저희가 MMM 찍는다고 타이어 연구하는 곳도 와보네요.
내 원래 자연스러운 장소는 돌로 된 고딕 시대의 성당인데 <laughs> 그래도 뭐 이렇게 시야가 넓어지는 느낌?
저기서 뭐 하나 내려와야 될 것 같아, 위에서.
네, 휴.
우주선 하나.
<laughs>
<laughs> 근데 저희가 타이어를 연구하는 곳에 와보다 보니까 이제 든 생각이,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는 모습을 그리는 뭐 만화나 영화를 보면은 꼭 나오는 장면들이 있어. 불의 발견.
음.
불에 우연히 고기를 구워 먹었어. 뭐 이런 장면.
음.
그리고 또 하나가 누가 바퀴를 만든 거야. 그래서 막 사냥한 동물을 지고 오고 있는데 누가 옆에서 바퀴에 싣고 이렇게 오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.
음.
그래서 그만큼 가장 오래 인간이 함께한 제품 중에 하나가 바퀴인 것 같아.
그러니까 인간이 언제부터 기계라는 걸 만들기 시작했나를 생각을 해보면 기계의 구성 요소를 크게 옛날 기계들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하나는 vessel, 뭔가를 이렇게 담을 수 있는 거. 그래서 우리 꼭 옛날에 그 선사시대 공부하면 빗살무늬 토기, 민무늬 토기 이런 거 공부하잖아요.
맞아.
<laughs> 그래서 일단 뭔가를 담을 수 있어야지 그거를 가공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 그 가공을 하는데 드는 에너지를 조달하는 데 필요한 wheel. 그래가지고 vessel하고 wheel의 여러 가지 복잡한 조합들이 지금은 머신이라고 부르고 옛날에는 엔진이라고 불렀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음. 그래서 내가 바퀴에 대해서 읽었던 굉장히 재밌는 게 뭐냐면 맨 처음에 인류가 썼던 바퀴가 whorl이라고 부르는 더블유 에이치 오 알 엘이라고 부르는 이 기계가 있는데 사람들이 옷감을 만들잖아요.
음. 음.
옷감을 만들면 실을 뽑아야 되잖아요. 자연에서 채취를 한 섬유는 아주 짧은 솜털 같은 것들이잖아요. 그럼 이걸 갖다 어떻게 긴 실로 만들어내냐 그러면 처음에 이걸 손으로 막 문질러가지고 이걸 이렇게 건대요.
음.
그 다음에 팽이처럼 돌려가지고 아래로 탁 내리면 얘가 돌고 있잖아요.
어.
그러면 위에다가 양털 같은 걸 더 집어넣고 이렇게 하면 자기가 감고, 그래서 이걸 whorl wheel이라고 부르는 게 있었는데 그것이 인간이 개발한 첫 번째 기계 중에 하나라고 그러더라고요.
어.
그 다음에 이제 물이 흐르는 힘을 인간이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물레방아를 만들 수가 있고, 바람이 부는 힘을 인간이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풍차라는 휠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갖다 캡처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거기서 받아들인 에너지를 또 톱니바퀴라는 다른 휠들이 전달해 가지고 음.
음. 풍차를 만들어서. 음.
곡식을 빻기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담을 수 있다, 바퀴를 만들 수 있다, 이게 이제 인류가 발전하기 시작한 어떤 시작점이라고 저는 느끼거든요.
음. 음.
그럼 지금 이야기한 vessel과 wheel, 바퀴가 만나서 이동수단이 만들어진 거잖아.
음.
처음에 뭐 마차 같은 게 그렇게 만들어졌을 거 아니야?
음.
그러면 에너지원을 뭘로 쓰냐? 그럼 처음에는 동물이었겠지.
음.
그러다가 이 에너지원의 근본적인 변화를 인간이 맞이한 게 산업혁명이잖아.
그죠.
그래서 이제는 지치지 않는 에너지원이 생긴 거야.
음.
그래서 이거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자동차의 발명인 것 같아.
음.
산업혁명에서 만들어진 기술과 vessel과 wheel이 만들어져서 이제 인간이 어디든지 편하게 갈 수 있는 시대가 열렸으니까.
음.
음.
처음에 뭐 동물이 이렇게 갈 때는 wheelwright라고 하는 장인이 이 바퀴를 만들었잖아요. 이렇게 뚜닥뚜닥 만들었단 말이에요.
음.
근데 동물이 끄는 힘은 이게 버텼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증기기관이 거대한 휠을 돌리기 시작하니까 이 휠이 그 힘을 버티느냐.
음. 그렇네.
그래서 우리 왜 영국에 있는 산업박물관 가면 보이는 그 약간 청동으로 된 리벳이 쫙 박혀있는 그 휠.
그때는 타이어의 시대가 아니었으니까.
그렇죠.
어.
그리고 우리가 이십 세기 중반 이후의 인류와 십구 세기의 인류를 가장 극명하게 그 차이를 보여주는 게 뭐냐면 메탈로 된 휠을 타고 다녔느냐, 음. 고무로 거기 타이어를 더 씌워서 다녔느냐, 그게 차이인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 거기서 또 오는 승차감의 차이도 엄청났을 거고.
예, 옛날 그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아무리 자기가 왕족이어서 오리엔탈 익스프레스를 타고 다닌다 그래도 항상 그 들리는 소리 있잖아요, 뒤에 똥똥 <laughs> 충충 끼. 지금은 바퀴를 밟고 다닌다기보다는 우리가 공기를 밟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.
음.
공기를 밟고. <laughs>
근데 자동차 경주 보면은 나는 제일 신기한 장면 중에 하나가 막 경주하다가 중간에 서가지고 타이어 막 쑥쑥쑥 해서 빼고 끼고 끼고 빼고 끼고 막 하잖아.
아, 예. Pit stop. 예.
어, 나는 그게 단순히 타이어가 마모돼서 바꾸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꼭 그것만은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용도에 따라서 다른 용도의 타이어를 끼고 빼고 한다는 거를 알고, 아, 타이어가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느꼈었어.
레이싱의 꽃이죠. 예.
그걸 보면서.
음.
나 무슨 재밌는 영상 하나 본 게 있는데 옛날 경주할 때 타이어 바꾸는 속도랑 요즘 경기할 때 타이어 바꾸는 속도 비교한 영상이 있는데 <laughs> 진짜 말도 안 되더라고 이거는.
옛날, 옛날 타이어 바꿀 때면은 이렇게 그 바퀴가 있잖아요. 그럼 가운데 이렇게 별표처럼 생긴 게 있어요. 그럼 그걸 망치로 때려 이렇게 깡, 깡 그래가지고 이걸 푸는 다음에 <laughs> 바퀴를 통째로 빼가지고.
지금은 내렸다 와서 쑥쑥쑥쑥 또, 또 누가 타이어 끼고 다시 끼고 끝.
음.
밑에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.
레이싱 시뮬레이션이요?
네네.
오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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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go. 여기서 이런 거 얘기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.
그러니까 그러니까.
형 탑건 너무 많이 봤어.
형이 말한 것처럼 산업혁명 시대부터 디지털 시대 이전까지의 모든 기술을 갖다 가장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게 자동차잖아요.
음.
천구백칠십, 팔십 년대에 새로 산업화를 시작하는 나라들이 그렇게 자동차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게 꼭 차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모든 기술의 집약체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잘 만드는 나라들 보면은 유리도 잘 만들고 음.
음.
그럼 또 유리를 잘 만들면은 반도체랑도 연결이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옆에 있는 기술들이 전부 다 같이 이렇게 수준이 끌려 올라가서 또 이게 응용이 되면서 나라 경제 전체가 성장하는 그런 모델이 기본적으로 이십 세기에 많은 나라들이 생각하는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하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타이어 브랜드를 많이 알잖아, 사람들이.
예.
또 그런 나라도 많이 없는 것 같아.
그리고 우리나라 천구백팔십 년대 자동차에 달려있던 바퀴나 타이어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그 바퀴 보면은 저걸 어떻게 몸을 맡기고 다녔을까, <laughs> 시속 막 백몇 킬로로 달리면서. 그래서 그때는 내가 기억나는 게 운전을 하는 사람이라면 할 줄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잭 쓰는 거였잖아요.
맞아.
그래서 아버지들 꼭 가다가 펑크 한 번씩은 나고, 그럼 아버지가 쫙 해가지고 이렇게 깨깨 해가지고 자동차 들어 올린 다음에 예, 끼고 막 이런 게 일상적인 풍경이었는데,
음. 그래. 끼고, <laughs> 맞아. 어. 아, 그러니까 스페어 타이어라는 거를 꼭 차에 넣고 다녔으니까, 그때는.
예, 지금은 그런 풍경을 볼 수 없게 됐을 정도로 타이어가 좋아졌으니까 우리가 가장 어떤 기술에서 느끼지 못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래서 이제는 엔진과 기름으로 상징하는 내연기관 차의 시대에서 전기차 시대로 바뀌고 있잖아. 전기차에 맞는 타이어는 무엇인가? 이게 타이어 업계의 큰 고민 중에 하나인 것 같아.
음.
근데 왜 전기차에는 다른 타이어가 필요할까? 생각해보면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하나는 전기차가 훨씬 무거워, 내연기관 차보다.
음, 음,
배터리가 들어가야 되니까. 그래서 타이어의 마모가 더 빨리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이제 타이어가 어떻게 내구성을 갖고 있냐. 그리고 두 번째는 전기차는 워낙 조용하니까 타이어에서 나오는 소음도 그 처리도 다르게 해줘야 될 거 아니겠어?
음,
그래서 그게 두 번째 이유인 것 같고, 세 번째는 기본적으로 가속 속도가 전기차가 훨씬 빠르잖아. 우리가 이제 뭐 제로백이라고 하는 속도와 그 가속 속도에 맞는 또 타이어의 성능, 요 세 가지를 잘 잡아줄 수 있는 전기차용 타이어를 만드는 게 또 지금 타이어 업계의 큰 화두인 것 같아.
음. 그러니까 다음 시대에 누가 일, 이, 삼 등 할 거냐 이제 한번 확 바뀌는 시점이 왔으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음.
바퀴가 워낙 이제 인간의 원천적인 기술이고 그 위에다 다 쌓은 거잖아요.
음.
그래서 남들이 다 이미 할 줄 아는 걸 갖다가 처음부터 고민하는 사람, 또는 이미 잘 작동하는 걸 그냥 갖다 쓰지 않고 굳이 그걸 갖다 다른 방식으로 하려고 그러는 사람 보면은 Why reinvent the wheel?
맞아.
왜 바퀴를 다시 발명하려고 그러냐.
맞아. 그래서 그것도 또 이제 우리가 바퀴 얘기를 하면서 피할 수 없는 생각이 뭐냐면은 미래에도 바퀴가 있을까야.
음.
특히 미래를 아름답게 다룬 영화들을 보면은 다 떠다니잖아.
음. 음.
바퀴가 없어. 그리고 바퀴나 타이어가 나오는 미래 영화는 인간이 자멸한 세상을 그린 매드맥스 같은.
타이어 크지?
어.
<laughs> 마치 타이어가 과거를 보여주는 상징처럼 쓰이잖아.
음.
우리가 이제 공상과학에서 생각하는 미래를 보면 다 아름답게 떠다니는데 과연 타이어가 없어질까?
음.
어, 어떻게 생각해?
Why reinvent the wheel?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,
멀쩡하게 잘 작동하고 있는 게 있는데 뭐 그걸 굳이 이것도 부상시키려고 그러면 복잡하잖아요.
그렇지.
복잡하잖아요.
맞아, 맞아. 그게 공상과학적으로는 아름답지만은 현실적으로 내가 생각해 봤을 때는 자기 부양을 하는 기술을 만들려면은 에너지가 엄청나게 들어갈 것 같아.
일단 중량을 이렇게 들어 올려야 되니까.
들어 올려야 되니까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뭐 연필이나 칼이나 과학기술이 아무리 발달해도 얘보다 효율적인 거를 못 찾기 때문에 우리 삶에 남아있는 물건들이 꽤 있잖아.
음. 음.
그래서 바퀴도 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.
음.
물론 바퀴 자체가 진화하겠지만은 얘가 없어질 정도까지의 기술이 발달하려면 이거는 아주 먼 미래의 얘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.
음. 음.
오, 슈 이렇게 펴지는 거.
아, 뭐 노면 상태에 따라서 바꾸는 건가 봐요?
그런 거 같아. 이렇게 했다가 다시 펴졌다가. 오, 멋있다.
뭔가 약간 낮아졌을 때는 스포티한 주행을 하다가 비포장 도로에서 올라가고 뭐 이런 건가 보죠?
그래. 그렇네. 어.
이게 이천 년, 이천십 년, 그다음에 지금 시대예요.
아, 지금까지 진화한 거를 보고 있는 거네.
음.
그리고 이제 이 다음의 진화가 뭘까 보면은 가장 대표적인 게 얘야. Airless. 공기가 안 들어간 타이어인 거지. 되게 멋있지 않아? 뭔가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있어, 이 디자인이. 그러니까 이렇게 촘촘히 만들어서 공기를 안 넣어도 되게 만드는 거야.
음.
그러면은 펑크가 날 이유가 없는 거지.
음.
또 다른 나는 중요한 테마가 센서인 것 같아.
형답다 또. 이런 데 와서까지 굳이 이걸 디지털의 영역으로 끌고 들어가야 되는.
<laughs> 요거 보면은 나 되게 신기하더라고. 센서가 요렇게 들어가나 봐. 현재 바닥 상태 같은 것들을 차한테 알려주면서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전할 수 있는 거를 도와준다면은 타이어가 역할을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.
음. 음. 요 안에다 요를 딱 집어넣어서.
응? 딱 집어넣으면 이제 미래 타이어인 거지, 이게.
아.
<laughs>
근데 그 타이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이게 뭐랑 굉장히 비슷하냐면, 요즘 와인 쪽 일하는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맛있는 포도도 나오고 기술자들도 다 있고 해도 병이랑 코르크가 없어가지고 와인을 제때 못 담는데요.
음. 음.
그 오크통 숙성이 돼가지고 피크에 때 딱 병에 담아가지고 딱 막아야 되는데 그걸 막지를 못해가지고 아까운 와인이 피크를 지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
어. 음.
그동안 우리가 이건 그냥 당연히 있기 때문에 고맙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알게 되는 또 시기인 것 같기도 해요.
그렇네. 나 오늘 이렇게 타이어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가장 각광받지 못하면서 제일 더러워지고 마모되는 게 타이어잖아.
음.
우리가 살면서 또 일하면서 내가 어떤 목표를 향해 갈 때 역시 어떠한 것들은 중요하지만은 각광받지 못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.
근데 그게 빠지면 사실은 내가 목적지까지 못 가는 것들인데. 음.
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어떤 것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일 수도 있잖아.
음.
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생각해보고 신경 쓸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오늘.
음.
오늘 엠엠엠에서는 저희가 타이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주제를 더 다양한 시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